안녕하세요. 골드 부동산입니다. 동래구에 있고요. 오늘은 래미안 포레스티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래미안 포레스티지는 대단지 아파트인데요. 천칠백십이 세대가 조합 물건이고 이천삼백삼십일 세대는 일반 분양이 이루어졌습니다. 단지 규모로 보아서요. 지역의 랜드마크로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래미안 포레스티지 입지 보시겠습니다. 반경 일 킬로미터 안에 금강공원 식물원 있고요. 온천시장이라든지 홈플러스, 씨지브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역은 일 호선인 온천장역 이용하시게 될 텐데요. 제일 아랫동에서 걸었을 때 십 분 조금 넘게 걸리는 거리였습니다. 래미안 포레스티지에서 금정초등학교까지 동에 따라서 상이하겠지만은 약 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 장전중학교 있습니다. 세대수가 많은 만큼 구조도 사구 타입에서부터 백삼십이 제곱미터까지요. 분포가 매우 다양한데요. 그 중에서도 팔십사 제곱미터는 A타입부터 F타입까지 있고요. 가장 분포가 높은 구조는 팔십사 C타입으로 사백칠십삼 세대나 됩니다. 단지는요, 일 단지와 이 단지 그리고 삼 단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먼저 일 단지인데요. 일 단지 아래동에 하늘색으로 분포되어 있는 곳이 전용 오 구 타입이고요. 그리고 백일 동에는 전용 칠 구 타입이 들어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팔십사 타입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해서 펜트하우스 들어가 있습니다. 이 단지는 아래쪽에 전용 사 구 타입 들어가 있고요. 래미안 포레스티지는 각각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에 어린이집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단지 위쪽으로 해서 어린이집 하나 더 있습니다. 삼 단지 같은 경우에는요, 임대동이 들어가 있고요. 분포는 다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포레스티지 같은 경우 커뮤니티 센터가 굉장히 많은데요. 한번 정리해서 다시 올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포레스티지는 실수요자들에게 인기가 많은 중소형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아파트 위쪽으로 올라와 보았고요. 장전중학교 바로 갈 수 있습니다. 금정산이라든지 금강공원 그리고 금강식물원까지 가까이에 있습니다. 주변에 일일구 체험관을 비롯해서 부산해양자연사박물관도 있습니다. 심플하면서도 웅장한 문주의 모습이고요. 단지 내에 평준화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 센터에는요, 피트니스 센터라든지 골프장이나 사우나는 물론이고요. 키즈카페와 수영장까지 들어온다고 하니 매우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온천장 상권이 가까이에 있는 래미안 포레스티지입니다. 게스트하우스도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단지 내에 세대별 창고도 제공된다고 합니다. 위치 보시겠습니다. 부산광역시 동래구 온천동 일공공일삼 번지 일 원입니다. 규모는 총 서른여섯 개의 동이고요. 주택형은 매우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사전점검은 팔월 이십사일 토요일부터 이십육일까지인데요. 이제는 너무나도 잘 아실 것 같은데요. 체크리스트 잊지 마시고요. 아직 내부 공기가 좋지 않을 테니까 마스크랑 생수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간단한 간이의자 같은 거 챙겨가시면 층고 쪽에 하자 확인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수평계, 줄자, 그리고 면장갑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하자 체크하실 때 스티커가 부족하실 수 있으니까요. 스티커랑 네임펜 꼭 챙기시길 바랄게요. 이상 래미안 포레스티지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사전 점검을 시작으로 해서 내부 모습까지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래미안 포레스티지의 물건 접수 계속 받고 있고요. 래미안 포레스티지의 물건이 궁금하시거나 부산 동래구의 아파트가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부산 동래구에 있는 부동산 골드부동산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